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삶의 참된 의미와 진리를 찾고 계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매우 중요하고 또 때로는 오해받기 쉬운 주제에 대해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저희가 이 귀한 사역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힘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격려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전하는 아름다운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고 공유하는 것 또한 이 시대에 빛을 전하는 귀한 섬김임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참된 크리스천의 삶이란 매주 교회 건물에 출석하고 정해진 예배 순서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성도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하는 것은 매우 귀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건물이나 정해진 의식으로 정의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진정한 기독교 신앙은 우리의 마음 중심에 관한 문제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그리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의 정규적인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지 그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날 한국 사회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에 나가지 않지만 마음속 깊이 하나님을 믿는 이른바 가나안 성도라 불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말씀이 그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방향 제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흔들림 없는 개인적인 헌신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동호회 활동처럼 가볍게 참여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과의 살아있고 친밀하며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우리의 시간과 생각, 그리고 의지적인 노력을 요구합니다. 매일 드리는 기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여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성도의 삶의 필수적인 호흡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홀로 주님 앞에 설 때 우리의 믿음은 비로소 진짜 시험대에 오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고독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골방에서 드려지는 우리의 은밀한 헌신이 세상 속에서 드러나는 삶의 열매를 맺게 하는 영적인 자양분이 됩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자리에서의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 삶의 닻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얕고 연약해져서 작은 시험에도 쉽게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감정이나 오래된 전통만으로는 참된 크리스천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하며 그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언어, 그리고 모든 행동을 빚어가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암송하며 깊이 묵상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게 하는 영적 안목을 길러줍니다. 또한 세상의 유혹을 단호히 거부하고 담대하게 순종의 길을 걷도록 우리를 무장시키는 영적인 검이 되어줍니다. 셋째, 순종이야말로 참된 믿음을 측정하는 유일한 기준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교회 출석 횟수를 믿음의 깊이와 동일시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종교행위에 감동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 그 자체입니다. 참된 크리스천은 다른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애씁니다. 당신의 정직함, 당신의 중요한 결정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 이것들이야말로 당신의 믿음이 진짜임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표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특정 건물에 얼마나 자주 모습을 비추었느냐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그분의 말씀에 따라 어떤 삶을 살아냈느냐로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넷째, 성도 간의 교제는 교회 건물 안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관계적인 존재로 창조하셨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 서로를 격려하는 공동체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는 교회 건물 밖에서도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들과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이 참으로 많습니다. 함께 말씀을 공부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 기도하며 영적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권면해주는 소그룹 모임, 일대일 멘토링, 심지어 온라인을 통한 모임조차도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귀한 교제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서로에게 헌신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살아 숨쉬는 생명 공동체입니다. 다섯째, 섬김과 긍휼은 살아있는 믿음의 구체적인 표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궁핍한 자들을 섬기며 이기심과 불의가 만연한 세상 속에서 정의를 행하라고 부르십니다. 굶주린 이에게 먹을 것을 주고 마음이 상한 자를 위로하며 길 잃은 영혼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것. 이러한 자비와 섬김의 행위들은 교회 담장 안에서만큼이나 담장 밖에서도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낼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섯째, 영적인 책임과 분별력은 우리 믿음을 지키는 파수꾼입니다. 공식적인 교회 조직에서 벗어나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자칫 거짓 가르침이나 세상과의 타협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하며 말씀 위에 굳게 서고 지혜로운 믿음의 선배들과 연결되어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당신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당신의 동기를 끊임없이 성찰하고 원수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사용하는 미묘한 속임수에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홀로 있는 시간에도 참된 성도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의지하고 지혜를 구하며 진리 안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결론적으로 참된 크리스천이 된다는 것은 특정 건물이나 교단 혹은 매주 반복되는 종교의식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며 그분의 말씀으로 영혼의 양식을 공급받고 다른 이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동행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지 못하는 상황일지라도 여러분은 신실하게 살 수 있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자체가 참된 믿음은 살아있고 역동적이며 영원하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강력한 간증이 되게 하십시오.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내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순종과 사랑으로 나타나는 믿음입니다.
진리 안에서 걸으십시오. 순종 안에서 걸으십시오. 사랑 안에서 걸으십시오. 그리고 세상의 수많은 교회 건물들을 넘어 교회의 유일한 기초이시며 주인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모든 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